사용자 백 명 중 구십이 명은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광고로 버는 돈은 전체의 팔 퍼센트도 안 되죠. 그런데 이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칠억 사천팔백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예요. 사천오십만 명이 매일 이 앱을 열고 어떤 사람들은 십 년 넘게 매일 접속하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걸 공짜로 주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오늘은 듀오링고가 공짜 전략으로 어떻게 연 칠억 달러 기업이 됐는지, 인공지능과 끊임없는 실험, 그리고 작은 초록올빼미로 사용자를 사로잡은 전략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듀오링고를 써본 적 있다면 아실 거예요. 이건 언어 수업이 아니라 게임이죠. 사용자에게는 목숨이 있습니다. 하루에 다섯 번 틀리면 목숨이 다 소진돼요. 수업마다 진행률 막대가 뜨고 경험치를 얻으면 레벨이 올라갑니다. 연속 기록을 깨지 않으려고 사람들은 매일 접속하죠. 이게 듀오링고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교육이 아니라 게임처럼 만든다는 점이에요. 회사 출시 초기 몇 년 만에 삼백만 명이 모였습니다. 당시 듀오링고는 세 가지를 내세웠어요. 스마트폰에서 쓸 수 있고 공짜이며 재미있다는 점, 그게 전부였습니다. 놀랍게도 그것만으로 기존 언어 학습 방법을 빠르게 대체하기 시작했어요. 몇십만 원을 내고 배우던 시대가 저물고 있었죠. 스마트폰 하나면 언제 어디서든 공짜로 배울 수 있는 시대가 온 셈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생겼습니다. 투자자 중 한 명이 최고 경영자에게 말했어요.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 수익을 내야 해요. 듀오링고는 공짜 언어 교육을 사명으로 내세웠습니다. 창업자들은 돈 벌기를 거부했죠. 앱으로 수익을 올릴 생각을 하지 않았던 점이에요. 조직 내에서 수익화 능력을 만드는 건 어려웠습니다. 그들은 딜레마에 빠졌어요. 공짜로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돈을 벌어야 했으니까요. 이천십칠 년 회사는 마침내 광고를 넣었습니다. 다만 광고 수익은 전체의 팔 퍼센트도 안 돼요. 그보다 중요한 결정이 있었습니다. 구독 서비스를 시작한 사실이죠. 한 달에 십 달러를 내면 광고가 사라지고 목숨이 무제한이 됩니다. 이게 듀오링고의 주 수익원이 됐어요. 다만 여전히 전체 사용자의 팔 퍼센트만 돈을 냅니다. 구십이 퍼센트는 여전히 공짜로 쓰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여름 회사는 상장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여행이 막혔지만 사람들은 언어 연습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언어 학습에 더 몰두했죠. 오늘날 분석가들은 듀오링고가 주요 경쟁사보다 다운로드 수에서 열두 배 크다고 말합니다. 이천십사 년 말 기준 약 구백오십만 명이 실제로 돈을 내고 쓰고 있어요. 전체 사용자에서 보면 작은 숫자지만 이들이 회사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만들어내는 사실이죠. 겉으로 보기엔 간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 게임처럼 만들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일부를 유료 구독자로 만드는 방식. 이때 커튼 뒤에서는 훨씬 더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회사의 모든 움직임은 화소 단위로 설계되어 수많은 사용자를 대상으로 테스트하고 인공지능으로 분석하고 끊임없이 비교 실험을 돌립니다. 그리고 앱을 계속 조정하죠. 사람들이 앱을 쓸 때마다 듀오링고는 측정합니다. 얼마나 오래 쓰는지, 다음 날 다시 오는지, 어느 부분에서 이탈하는지, 그리고 모든 걸 테스트해요. 알림은 언제 보낼까요? 메시지는 뭐라고 쓸까요? 수업을 더 어렵게 만들게요? 더 쉽게 만들까요? 더 길게 할까요? 더 짧게 할까요? 모든 요소가 실험 대상입니다. 듀오링고의 푸시 알림을 살펴봅시다. 수업을 빼먹으면 연속 기록이 끊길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 마스코트인 초록 올빼미 듀오가 알림을 보내요. 돌아와 주세요. 연속 기록이 끊길 거예요. 처음에는 단순한 메시지였습니다. 이게 곧 인터넷 밈이 됐어요. 사람들은 듀오링고 올빼미가 무섭다고 농담했습니다. 수업을 안 하면 찾아올 것 같다고 했죠. 특히 효과적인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알림은 효과가 없는 것 같네요. 당분간 보내지 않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알림이라는 점이죠. 사람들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마치 어머니가 좋아, 더 이상 잔소리 안 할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이 알림 하나로 유지율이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작아 보이지만 사천오십만 명 중 삼 퍼센트는 백이십만 명이 넘죠. 더 중요한 건 당신이 받는 메시지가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인공지능이 개입하니까요. 듀오링고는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어떤 메시지가 특정 사용자에게 더 효과적인지 알아냅니다. 하루 중 어느 시간대가 좋은지, 어떤 표현이 먹히는지, 더 효과적인 메시지가 상위로 올라가고 더 많은 사람에게 전달되죠. 이를 위해 듀오링고는 밴디트 알고리즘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카지노 슬롯머신의 별명인 One Arm Bandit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슬롯머신 각각을 여러 번 시도하고 매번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 확인하고 제한된 정보로 알고리즘은 판단합니다. 지금까지 가장 많은 돈을 준 것만 계속 선택할지, 다른 옵션도 계속 탐색할지 말이에요. 알림을 보낼 때마다 듀오링고는 추적합니다. 효과가 있었나요? 사용자가 돌아왔나요? 매일 연습하나요? 예를 들어 알고리즘이 발견한 건 특정 시간대 알림이 영어 학습자보다 중국어 학습자에게 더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대부분 인공지능이 선택해요. 회사는 약 백 가지 다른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는 사람이 썼고 일부는 인공지능이 썼어요. 사용자는 모릅니다. 어떤 메시지를 받는지, 왜 그 메시지를 받는지 말이죠. 이게 듀오링고 성공의 비밀일 수 있습니다. 회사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얻어요. 공짜 수업을 시도하는 사람들로부터 거대한 정보 저장소를 쌓는 셈이죠. 그걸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공급합니다. 매주 약 백삼십억 개의 문제풀이가 일어나요.
어느 순간이든 그 모든 데이터를 인공지능에 던지고 그걸로 모든 사람의 학습 경험을 개인화합니다.
회사는 수백 개의 비교 실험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 사용자에게는 A 경험을, 다른 사용자에게는 B 경험을 제공하는지, 어느 쪽이 이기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죠.
사람들이 효과적으로 학습하는지, 계속 참여하는지 봅니다.
일부 실험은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다른 실험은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의 실험에서 사용자 기반의 약 오 퍼센트가 실험 대상이 됩니다. 본인은 모르죠. 실험용 쥐가 된 줄 모릅니다. 지금까지 몇 번의 비교 실험을 했는지 회사도 모릅니다. 아마 일만 개 이상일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돈을 내도록 하기 위해, 더 많은 사람들이 듀오링고를 쓰도록 하기 위해, 더 많은 사람들이 친구에게 추천하도록 하기 위해서죠. 최고 경영자는 단언합니다. 이런 실험 없이는 우리가 성공적인 회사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듀오링고의 알고리즘과 비교 실험은 사용자 행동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유료 구독자가 겨우 팔 퍼센트밖에 안 될까요? 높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듀오링고는 경쟁사보다 다운로드가 열두 배 많지만 분석가들은 매출이 고작 두세 배라고 말합니다. 듀오링고는 솔직합니다. 내일 당장 구독자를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특정한 일만 하면 되죠. 예를 들어 지금은 수업 끝날 때 광고가 하나 나와요. 광고를 다섯 개 틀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구독할 거예요. 사람들에게 구독을 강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분기에 놀라운 실적이 나올 거예요. 다만 성장이 멈춥니다. 사용자들이 떠날 테니까요. 분석가들은 지적합니다. 듀오링고가 시장 선두 자리를 차지한 건 많은 수업을 공짜로 제공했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그 성장 전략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사용자가 언어를 완전히 익히거나 포기한 후 앱을 떠날 때 말이죠. 그래서 듀오링고는 유료 고객 수를 늘리려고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돈을 내도록 하기 위해서죠. 이천이십삼 년 초 출시된 인공지능 기반 듀오링고 맥스 등급이 그겁니다. 연간 백육십팔 달러, 한 달로 치면 약 십사 달러예요. 월 단위로 끊으면 삼십 달러나 됩니다. 사용자가 인공지능 봇 릴리와 역할극을 하고 영상통화로 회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는 비디오 콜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인공지능과 실시간으로 대화하면서 발음을 연습하는 점이죠. 이 기능 덕분에 맥스 구독자가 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말 기준 전체 유료 구독자의 오 퍼센트가 맥스를 쓰고 있어요. 최고 경영자는 말합니다. 인공지능을 좋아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인공지능에게 판단받는다고 느끼지, 느끼지 않기 때문이에요. 실제로는 인공지능이 판단하고 있는데도 말이죠. 한편 누가 신경 쓰겠어요? 인공지능이니까요. 다른 사람이 아니죠. 사람들은 실제 사람 앞에서 틀리는 게 두렵습니다. 반면 인공지능 앞에서는 괜찮아요. 로봇이 뭘 알겠어요? 이게 인공지능 튜터의 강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듀오링고에게 확장의 해였습니다. 유월에는 체스 코스를 출시했어요. 언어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교육 플랫폼으로 진화하겠다는 신호였죠. 구월에는 듀오링고 점수를 링크드인 프로필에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을 발표했습니다. 언어 실력을 공식 자격처럼 보여줄 수 있게 된 점이에요. 온라인 학습과 실제 세계를 연결하려는 시도입니다.
듀오링고의 사업 방식은 역설적입니다. 대부분을 공짜로 줘서 거대한 사용자 기반을 만들어요. 그중 극소수만 돈을 냅니다. 다만 사용자 수가 워낙 많아서 팔 퍼센트만 유료로 전환해도 충분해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구백오십만 명이 한 달에 십, 삼십 달러를 내면 연 매출 칠억 사천팔백만 달러가 나옵니다. 계산이 맞아떨어지죠. 더 중요한 건 공짜 사용자도 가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데이터를 만들어내요. 매주 백삼십억 개의 문제풀이. 이 데이터로 인공지능을 훈련시키고 알고리즘을 개선하고 더 나은 학습 경험을 만듭니다. 공짜 사용자는 비용이 아니에요. 자산이죠. 그들이 제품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셈입니다. 또 다른 가치도 있습니다. 네트워크 효과죠. 듀오링고는 친구들과 경쟁할 수 있어요. 순위표가 있고 연속 기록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친구가 듀오링고를 쓰면 나도 쓰게 돼요. 공짜 사용자가 많을수록 더 많은 사람을 끌어들입니다. 바이럴 성장이죠. 듀오링고는 또 다른 선택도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유료로 가는 방식, 한 달에 이십 달러씩 받고 고품질 콘텐츠를 제공하고 작지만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만드는 점이죠. 경쟁사 바벨이 그런 전략입니다. 반면 듀오링고는 정반대 길을 택했어요. 대부분 공짜로 주고 거대한 사용자 기반을 만들고 그중 일부만 전환시키는 방식. 어떤 전략이 더 나을까요? 숫자가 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듀오링고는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성장한 칠억 사천팔백 달러 매출을 기록했어요. 일일 활성 사용자는 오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경쟁사 바벨은 비상장이라 정확한 가치를 알 수 없지만 훨씬 작아요. 시장은 듀오링고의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대량의 공짜 사용자와 소수의 유료 고객이 소수의 고가 고객보다 낫다는 점이죠. 위험도 있습니다. 공짜 사용자는 충성도가 낮아요. 언제든 떠날 수 있습니다. 다른 공짜 앱이 나타나면 갈아탈 수 있어요. 듀오링고는 계속 혁신해야 합니다. 게임 요소를 더 강화하고 인공지능을 더 똑똑하게 만들고 학습 경험을 더 개선해야 해요. 멈추는 순간 사용자들이 떠날 점이죠. 유료 구독자도 문제입니다. 팔 퍼센트는 충분할까요? 회사는 계속 이 비율을 높이려고 해요. 더 많은 기능을 유료로 만들고 공짜 버전을 조금씩 불편하게 만듭니다. 이때 너무 세게 밀면 사용자들이 반발할 거예요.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공짜로 충분히 가치 있게 만들되 유료가 훨씬 더 좋게 만들어야 하죠. 듀오링고의 가장 큰 자산은 작은 초록 올빼미입니다. 듀오라는 마스코트. 귀엽지만 약간 무섭고 친근하지만 끈질기고 당신이 수업을 빼먹으면 찾아올 것 같은 캐릭터죠. 사람들은 듀오 밈을 만들고 농담하고 소셜미디어에 공유해요. 공짜 마케팅입니다. 회사가 한 푼도 안 쓰고 브랜드 인지도를 얻죠.
이게 공짜 전략의 힘입니다. 진입 장벽을 없애면 모든 사람이 들어와요. 그중 일부가 열성 팬이 됩니다. 그들이 입소문을 내죠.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밈을 만들고 소셜미디어에 공유합니다. 바이럴 순환이 돕는 사실이에요. 이게 유료 마케팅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공짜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받으면 사용자가 적어져요. 데이터도 적어집니다. 테스트할 사람도 적어지죠. 학습 속도가 느려져요. 공짜로 주면 수백만 명이 옵니다. 엄청난 데이터가 쌓여요. 빠르게 배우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선순환이죠. 듀오링고의 미래는 어떨까요? 회사는 계속 대부분을 공짜로 제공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인공지능 기능은 유료화할 거예요. 듀오링고 맥스처럼 말이죠. 인공지능 튜터, 개인화된 학습 경로, 고급 분석 기능. 이런 건 돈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기본은 공짜로 주되 프리미엄 경험은 유료로 만드는 방식. 이천이십오 년 회사의 최우선 과제는 비디오 콜 기능을 강화하는 점입니다. 인공지능 대화 파트너 릴리를 더욱 역동적이고 상호작용적으로 만들겠다고 해요. 특히 영어 학습자들이 이 기능을 다른 언어 학습자보다 훨씬 많이 사용한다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수익화 기회를 보고 있는 점이죠. 전 세계적으로 영어 학습 수요가 가장 크니까요. 언어 학습 시장은 거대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억 명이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어 해요. 듀오링고는 그중 극히 일부만 잡았습니다. 아직 성장 여지가 많아요. 특히 개발도상국에서 말이죠. 스마트폰은 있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공짜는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듀오링고의 경쟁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이 언어 학습 튜터가 될 수 있어요. 공짜이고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하고 어떤 주제든 대화할 수 있습니다. 듀오링고는 차별화해야 해요. 게임 요소, 구조화된 커리큘럼, 진도 추적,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단순 인공지능 챗봇과의 차이점입니다. 결국 듀오링고의 성공 비결은 역설에 있습니다. 대부분을 공짜로 줬더니 이천이십사 년 칠억 사천팔백만 달러 기업이 됐어요. 일일 활성 사용자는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매출은 사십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사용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돈을 안 내는데 기록적인 수익을 냈어요. 광고를 거의 안 넣었는데 사용자들이 매일 접속합니다. 초록 올빼미 하나로 전 세계 밈이 됐죠. 공짜가 사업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충분히 큰 시장, 낮은 한계 비용, 네트워크 효과, 데이터 기반 최적화, 그리고 소수의 열성 팬을 유료 고객으로 전환하는 능력. 이 조건들이 맞아떨어지면 공짜가 가장 강력한 성장 전략이 되는 사실이죠.
듀오링고는 단순히 언어 학습 앱이 아닙니다. 공짜 경제학의 교과서예요. 인공지능과 비교 실험으로 사용자를 이해하는 방법의 교과서죠. 게임 요소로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의 교과서입니다. 그리고 작은 초록 올빼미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의 교과서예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사천오십만 명이 매일 듀오링고를 엽니다. 그중 대부분은 한 푼도 내지 않아요. 다만 그들이 만드는 데이터, 입소문, 네트워크 효과가 연 칠억 사천팔백만 달러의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공짜 앱의 경제학입니다. 지식사무소의 재밌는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